런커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블랙런커입니다. 요번은 저희 정규 토너먼트 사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좀 많이 늦었는데요. 늦은 이유는 바빠서 그렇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편집하기도 힘들고 사실은 이제 이거 짬짬이 제가 밤에 이제 조금씩 편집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조금 좀 늦었으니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정규 사전은 제가 7월 2일 날 제가 경기를 했고요. 그때는 이제 굉장히 갈수기였을 때예요. 장마가 내리기 전, 비가 많이 오기 전 단계입니다. 이제 갈수기에서 이제 장마가 슬슬 이제 다가올 시점입니다. 예. 그래서 안동호, 제가 지금 정규 사전은 안동호에서 열렸는데, 안동호에서 최저 수위를 보였을 때 141m, 예, 141m일 때 제 경기가 개최됐습니다. 그래서 갈수기다 보니까 굉장히 낚시하기가 힘든 시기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shallow로 올라탄 애들보다는 약간 딥에 지금 많이 있어서 저희 전략은 무조건 shallow 노리지 말자. 딥만 노리자. 특히 8m, 예, 10m까지. 예, 7m, 8m, 10m. 그리고 이제 조금 올라탄다 싶으면 이제 한 4, 5m권. 그렇게 이제 노리려고 제가 전략을 세웠고요. 많은 대수를 가져가지 않았어요. 대부분 다운 샷입니다. Down shot 2대, free rig 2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제 topwater를 한 대 가져갔고요. 제가 딱딱한 거를 하나도 안 가져갔어요. 예, 딱딱한 거를 이제 topwater 하나, 한 개 딱 가져갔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웜낚시. 웜낚시도 이제 대부분 다 이제, 너무 많이 가져가다 보니까 줄여서 줄여서 몇 가지만 딱 엄선해가지고 가져갔습니다. 예. 제가 일부러 요번 토너먼트는 좀 이제 모 아니면 도로 가보자. 예, 제가 여태까지 맨날 이만큼 막 태클을 엄청나게 이만큼 가져갔으면은 이번에는 정말 쓸 것만 써보자 해서 한번, 모 아니면 도낚시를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갔습니다. 예. 토너먼트 속으로 한번 가보시죠. Go go. 자, 이제 32번. 예, 32번입니다. 꽤 높은 번호를 뽑았어요, 생각보다. 예. 뒤에 저기 드론 지나간다고 또 <laughs> 손도 흔들어주고 상당히 여유 있네요. 네. 지금 스태프복이 지금 새로 CTS에서 지급이 돼서 지금 뒤에 블랙런커 이렇게 써놓고 지금 가고 있죠. 예, 출발했습니다. 아침에는 이게 파도가 이렇게 심해요. 예, 선수들이 지금 전부 다 파도를 일렁이면서 가기 때문에 뒤에 출발하는 사람들은 이게 파도를 맞아가면서 가는 겁니다. 예. 파도 물결을 촥 가로질러면서 잘 운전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퉁퉁퉁 튕겨 나가고 너무 힘들고, 뒤를 계속 쳐다보죠? 예. 뒤에 차가, 아니, 차래. <laughs> 보트가 오나 안 오나 지금.
예, 관찰하는 겁니다. 아, 첫 번째 포인트예요. 예, 첫 번째 포인트. 여기는 제가 그 포인트를 첫 번째 포인트 선점한 이유가 굉장히 유명하신 아주, 낚시를 아주 굉장히 잘하시는 한 분이 저에게 추천을 해주셨는데, 요 수위 때 지금 141m 수위 때 가장 좋은 포인트다. 그리고 고사목이 안에 잠겨 있고, 고사목이 한 6, 7m 정도에 잠겨 있습니다. 그리고 제 포지션은 한 10m권으로 해서 이제 했어야 됐는데, 고사목의 위치가 제가 생각했던 위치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 연습 때 와가지고 이 고사목 위치를 완전히 파악을 했어야 됐는데, 그걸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 예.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합니다. 예. 이제 이 포인트는 이제 그 빠지고 이제 다시 다른 포인트로 이동하는 도중에 긴 고뿌리에 이제 수몰나무가 이렇게 잠겨 있었어요. 고사목이 이제 보이는 고사목이죠. 예. 보이는 고사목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잠겨 있어가지고, 한번 던져보고 가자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은 그 게임 중이지만 <laughs> 아이패드도 갖고 가서 제가 사진도 좀 찍고, 네. 아이고, 저기 넘어지려고 그러네. <laughs> 내가 만든 파도에 내가 넘어질 뻔했습니다. 예. 저기 넘어져야 저게 레전드 아니겠습니까? 예. 넘어져야 정말 재밌는 건데 넘어지지 못했어요. 물에 빠졌어야 됐는데. 예. 자, 저기 앞에 고사목 보이죠? 예. 저기 고사목들에 이제 어느 정도 그 약간의 그 피딩이 있었어요. 피딩이 있고 이제 top에 어떤 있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topwater를 지금 조금씩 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무조건 딥낚시를 한다고 그랬는데 그걸 못 참고, 예, 그걸 못 참고 지금 topwater를 치는 겁니다. Topwater 제가 한 개 가져갔습니다. 한 개. 한 개 가져갔는데 그걸 지금 치고 있어요. 근데 뭐 그게 오래는 안 쳤어요. 이제 고사목 위를 이제 지나가면서 얘네들이 아마 밑에서 치고 올라와서 이거 먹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쳐본 거죠. 만약에 저게 이제 먹었으면 아마 저런 고사목들 위주로 topwater를 공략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연습을 안 한 게 이게 티가 나는 겁니다. 예. 연습 때 아마 안 먹었으면, 반응 안 했으면 아예 저거 시도도 안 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저 아까운 시간을 저기에 한번, 고기의 상황에 아마 상층을 의식하고 있는지, 예, 그거를 한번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던지는 거죠. 시간을 허비하는 겁니다. 예. <laughs> 옆에 지금 고사목 보이죠? 아, 저런 데서 지금 5등 하신 그 이철 프로님이 굉장히 라이트한 장비 스피닝대로 이제 천천히 폴링을 시킨다거나 아니면 16분의 1온스 정도를 한 7m 정도로 공략을 하셨대요. 예. 그런 경우만 입질이 들어왔다. 아닌 경우는 입질이 안 들어왔다. 저 또한 이렇게 공략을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0g 정도 되는 8분의 3온스 정도 되는 이제 프리 리그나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공략을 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고사목에 입질이 없었어요. 지금 아이패드로 지금 사진도 좀 찍고 나중을 위해서. 저게 이제 141m니까 한 146, 7m 정도 되면 5m 밑으로 저기 고사목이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는 이제 아이패드를 보고 다시 복귀를 하는 거죠. 저쪽에 이제 고사목 위치들을 파악이 되니까. 특히 저렇게 그 암반이 저렇게 없다가 생기는 곳, 이런 곳들이 참 포인트가 되게 좋아요. 암반이 그리고 있다가 없는 곳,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지금 저런 식으로 지금 제가 똑같이 단상에 올라가신 분들하고 패턴이 비슷하게 고사목 위주를 저렇게 위주로 이렇게 한번 그 입질이 오는지 한번 판단을 해봤습니다. 예. 근데 사실은 그 1등 하신 분은 그 이제 빅 스푼을 이용하셨다고 해요. 빅 스푼을. 그리고 이제 곧부리 주변에 사면 뭐 이렇게 해서 잡으신 분들도 많고, 지금 보시면 제가 곧부리 옆에 사면에서 지금 아마 잡을 거예요. 자, 곧부리 옆에 사면을 지금 공략하고 있죠. 저기 수심이 한 7, 8m 왔습니다. 예, 입질이 왔어요. <laughs> 예, 왔습니다. 아우, 좋아, 좋아. 아우, 입질 좋아. 저기 이제 첫 배스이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신중하게 절대 털리지 말자. 제가 저번 게임 때 한번 털린 것 때문에 멘붕이 넘어와가지고, 아우, 저 바늘털이 할 때 지금 털리면 진짜 개짜증나죠? 예. 그래서 이제 뜰채도 준비를 했고요. 저게 이제 1.1kg, 2kg 정도 되는 배스예요. 한 4자, 한 초중반, 초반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뭐 그렇게 뭐 큰 씨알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게임 배스로서 역할을 이제 리미티드 채울 때 해줄 수 있는 배스입니다. 예. 아, 좋아하죠? 예. 4자 정도만 나오면 아주 기분이 좋아요. 예. 조금, 예, 지금 보죠. 1.1kg 정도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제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제 그쪽 포인트에서 이제 여러 번 했었죠. 근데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다른 포인트로 이동. 예. 여기가, 아, 여기는 이제 하류권에 있는 포인트입니다. 예. 하류권에 있는 포인트에서 지금 또 낚시를 하고 있어요. 여기 또 다른 포인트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고뿌리의 이제 옆에 그 고사목이 붙어 있는 그런 곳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예. 뭐 어탐도 보고 지금 고사목 주변에 이제 길게 늘어져 있는 고뿌리, 이제 비슷한 지역을 캐치를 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이제 다시 하류에서 이제 중류권으로 올라왔습니다. 중류권으로 올라와서 저렇게 이제 능선하고 고뿌리 쪽을 계속 지금 공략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수심이 이제 한 6, 7m, 보트 포지션 한 10m 정도로 잡고, 이렇게 고뿌리가 이렇게 있으면 고뿌리를 이렇게 타 넘어오는, 이쪽 사면하고 정가운데하고 이쪽 사면하고 이렇게 타 넘는 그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프리 리그를 지금 구사하고 있고요. 저거 이제 프리 리그 거예요. Free rig. Free rig에 이제 스트레이트 웜을 장착해서 낚시를 하고 있는 건데, 저거 뭐 한번 보셨죠? 지금 방금 보셨죠? 리액션 한 거? 네. 저걸 유심하게 보십시오.
저 일부러 저 리액션을 한 거예요. 근데 고기가 잡혔어요. 아무런 입질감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고기 잡죠 지금? 굉장히 흥분하죠 갑자기. 이 새끼 뭐야? 왜 갑자기 나와? <laughs> 이게 뭐냐면 입질이 없어요. 뭐 우리가 흔히 이제 낚시를 프리 리그을 하다 보면 텅, 텅, 텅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입질이 전혀 없었어요. 어떤 무게감 아니면은 뭔가 이상하다? 그러면 훅 세트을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수심도 깊다 보니까 막 그런 영향도 있습니다. 아, 좋아하죠? 좋아하죠? 네, 좋아하죠? <laughs> 예. 아, 좋죠. 저게 이제 1.5kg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저런 게 이제 5마리면 거의 뭐 3등 안에는 무조건 든다는, 예, 저 배스가 지금 1.5kg짜리입니다. 예. 저게 이제 진짜 5마리만 있으면 저런 거를 못 잡죠, 근데. 예. <laughs> 저런 게 이제 5마리면 충분히 단상권은 무조건 간다는 그런 배스입니다. 근데 아쉽게도, 그리고 곧이어서 똑같은 곳에서 이제 보시죠. 계속 그곳을 이제 공략하는 거예요, 이제. 예. 저게 사실은 동영상이 연결이 된 거예요. 잡고 나서 바로 던진 거예요. 근데 물칸을 확인하다가 갑자기 이상한 거야. 여기서 이제 폴링 바이트를 이제 받게 됩니다. 예. 던지고 나서 한 3m 잠기고 폴링 바이트 받았어요. 근데 단상에 서신 분들이 대부분 이런 말씀을 하세요. 고기가 약간 떠 있는 것 같았다. 예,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만약에 연습을 해서 저런 폴링 바이트를 받았다면 파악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어탐기에도 약간 떠 있는 고기들이 어떤 포착이 됐었는데 믿음이 없는 겁니다. 예, 믿음이 없어. 이게 떠 있어도 아, 이게 진짜 떠 있을까? 이게 과연 배스가 맞을까? 어떤 판단이 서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공략을 못했던 겁니다. 이게 그 연습과 연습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차이예요. 예. 저런 배스들이 3m권에 떠 있으면 저게 지금 한 800g, 900g 되는 배스예요. 근데 저런 게 떠 있으면 저런 걸로 limit를 채우기에는 굉장히 쉽죠. 이제 어떤 서스펜딩이 되는 crankbait라든가 아니면은 그 3m권을 공략할 수 있는 웜 낚시를 했다거나 그랬으면은 저런 배스들은 아주 쉽게 잡았을 겁니다. 근데 아예 그런 걸 배제한 채 굉장히 무거운 봉돌 한 10g 정도로 이제 바닥만 공략을 했으니까 고기가 잡기 어려운 거죠. 이제 그런 차이예요. 예. 계속 던지죠. 계속 던집니다. 비가 계속 많이 왔어요. 이게 보십시오. 저 배스를 마지막으로 비가 저렇게 많이 오니까 또 상황이 확 반대가 되는 거예요. 저렇게 비가 많이 오면 상황이 어떻게 전개가 될지 몰라요. 호재가 될 수도 있지만 악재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런 상황이 변화에 따른 어떤 선수의 어떤 패턴의 변화를 계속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게임이 재밌는 거예요. 재밌는 거예요. 예. 게임이 재밌는 이유가 우리가 우리 질락할 때는 그냥 천천히 이제 고기가 나오면 그냥 잡고 포인트 이제 좋은 데 있으면 얻어가지고 그런 데 가서 한번 고기 낚시를 한번 해보고 막, 아, 말이 안 나와요. 이렇게 말이 안 나와. 뭐 그러는 건데 이거는 계속 패턴의 변화를 줘야 돼. 지금 저 배스가 거의 게임 끝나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저 폼을 보십시오. 저 랜딩하는 폼을 보십시오. 내가 저걸 감으면 어떤 생각했냐면, 제발 3자만 넘어라. 제발 30cm만 넘어라. 그랬는데, 30이 안 돼요. <laughs> 한 27 정도 나왔어요. 아무튼, 그냥 갖다 버렸죠, 뭐. 예. 귀착을 했습니다. 예. 정말 뭐 되게 짧게 짧게 보여드렸지만은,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 굉장히 힘든 낚시를 했어요. 그리고, 패턴의 변화를 계속 대응을 못하고, 계속 지금 물 넣고, 이제 배스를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꺼내가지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소심하게 포즈도 취해보고, <laughs> 다 추억이죠. 나중에 이거 한 10년 뒤 보십시오. 얼마나 재밌겠어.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 맞아. 참 재밌었는데 저 때가 더 재밌었을 거야. 이렇겠죠, 뭐. 내가 10년 뒤면은 나이가 좀 있으니까 그때는 이제 저 때가 좋았는데 이랬을 겁니다. 아무리 저렇게 마리수가 안 나왔어도. 참, 저 뒤에 이제 유효상 프로님 보시면 저보다 어린 분이십니다. 근데 얼마 전에 올해 1등을 한번 하셔가지고, 좀 커피 한 잔 안 사시네. 커피라도 좀 한 잔을 사주셔야 되는데, 커피를 안 사주세요. 저 보십시오. 지금 다이와컵인데 저희 유효상 프로님이 다이와 프로스텝이에요. 저 다이와컵이기 때문에 저 FTV 아마 PD님이실 거예요. <laughs> 저렇게 저런 정겨운 모습, 정말 물에 이제 안 들어가니까 저 보트가 물까지 못 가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무리 땡겨도 못 갑니다. 저게 수위가 낮기 때문에. 그래서 유효상 프로님이 정말 멋있는 프로예요. 생긴 것도 잘생기고 참 멋있어요. 멋있는 낚시합니다. 올해 1등도 한번 하시고 계속 상위권에 계시고 작년에는 탑10에도 올리시고, 지금 나이 저보다 어리지만 정말 멋있는 프로님, 제가 좋아하는 프로님 중에 한 분입니다. 그리고 런커TV도 그리고 구독도 하시고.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트레일러 가지러 가는데 비가 이렇게 많이 와요. 와. 제가 이제 트레일러를 이제 대면서 보트를 이제 트레일러를 댈 때 혹시나 보트가 잠기지 않을까 <laughs> 저 걱정을 할 정도로 비가 진짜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자동 bilge가 아니기 때문에 배가 가라앉을까봐 굉장히 걱정을 했던 그런 이제 정규 사전이었습니다. 예, 정말 뭐 정규 사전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재밌게 봤는지 모르시겠어요. 뭐 후딱 지나간 것 같아. 내가 얘기하다 보니까 굉장히 후딱 지나갔습니다. 예. 그래요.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순위를 보면 1전, 2전, 3전, 4전을 했는데 이 곡선을 이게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웨이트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3전이 더 쉬웠다고 하는데 사람들도 웨이트가 더 많이 나왔어. 근데 저는 3전에 웨이트가 떨어져 있고 4전에 더 나왔어. 그러니까 웨이트도 이렇게 수직 곡선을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경기 때는 아마 한 5, 6천대를 이제 기록하지 않을까. 아주 소심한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예. 아무튼 많이 힘들었고요. 비도 많이 오고 차라리 근데 더운 것보다 비 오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더우면 낚시 못해. 예. <laughs> 너무 힘들어. 네. 다음에는 저 연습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연습을 하게 된다면 꼭 패턴을 파악을 해가지고, 근데 작년 같은 경우 연습해가지고 패턴을 파악했었는데 그 다음날 정반대 상황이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도 아마, 근데 그땐 리미티드는 채웠어요. 연습의 효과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다음 경기 때는 좀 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좀 더 단상에 서는 모습, 마지막에 런커브라더스 정규전 방송 때 마지막에 단상으로 딱 올라가서 1등 상패를 딱 들고 있는 모습을 방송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계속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빵을 치더라도 응원해주시고, 낚시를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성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작년 같은 경우에 성적에 너무 목매어가지고 무조건 탑10에 들어야겠다라는 생각에 열심히 했었는데 점점 이제 2년 차지만 하다 보니까 좀 즐기자. 예. 어차피 그리고 올해는 애기 때문에 내가 연습을 못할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즐기자라는 생각에, 예, 좀 마음을, 하지만 그 경기 때는 정말 최선을 다하자. 경기 때는 내 모든 거를 다 바쳐서 최선을 다하자. 그러면은 뭔가 그래도 조금이나마 좀 보람이 있지 않을까라는 후회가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 최선을 다해서 정규전을 다 참석을 하는 그런 방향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무튼 계속적으로 응원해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정규 5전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런커브라더스 계속됩니다. 런커브라더스.